장치 부착으로 인하여 일반적인 양치질로는 음식물이 잘 제거가 안 되는 환경으로 변화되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치료 시작 후 양치질 등 기본적인 구강관리가 잘 안되면 충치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교정 전용 칫솔을 이용한 교정치료에 맞는 별도의 양치질법 교육을 통해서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며, 또 저희 병원에서는 한 달에 한 번 내원하실 때마다 스케일링을 통해 철저하게 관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저희들이 안내해드린 대로만 잘 따라주신다면 충치에 대해서는 특별히 염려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잇몸 질환이 발생한 원인 역시 충치의 원인과 같은 맥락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양치질을 소홀히 하게 될 경우 치면에 부착되는 치태 또는 장기간 방치된 치태가 단단하게 굳어져 생기는 치석이 잇몸에 염증을 일으키게 되고, 이 염증이 잇몸뼈를 흡수하면서 잇몸 질환이 생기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치와 잇몸 질환 모두 일 차적인 원인은 양치질이 잘 안돼서 발생하는 치면 세균막 또는 치태라고 할 수 있으며 가능합니다. 다만 치태가 굳어져 치석이 된 경우에는 일반적인 양치질로는 제거가 안되고 치과용 초음파 기구를 사용해서, 즉 스케일링을 통해서만 제거할 수 있는데, 이 역시 저희 병원에서는 내원하실 때마다 철저하게 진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할 수 있습니다. 블랙 트라이앵글은 교정치료 때문에 발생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원인이 있기 때문인데요. 블랙 트라이앵글, 즉 인접한 치아 사이 잇몸이, 잇몸의 양이 부족해서 치아 사이가 비어 보이는 것은 일 차적으로 잇몸 질환과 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치석에 의해 발생되는 잇몸의 염증이 잇몸뼈를 흡수하면서 잇몸의 양이 부족하게 되어 인접한 치아 사이 잇몸이 비어 보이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와 같이 퇴축된 잇몸은 원상태로 재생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 철저한 관리를 통해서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이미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긴 이후라면 더 진행이 안 되도록 관리해 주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면 잇몸에 염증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도 교정치료에 의해 종종 블랙 트라이앵글이 생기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이는 교정치료를 하는 모든 경우에 해당된다기보다는 교정치료 전 불규칙한 치아를 가지고 있는 경우, 즉 일부 겹쳐져 있는 치아 사이의 잇몸뼈가 충분하지 못한 부분이 교정치료를 통해 치열이 펴지면서 치아 사이 빈 공간이 드러나는 것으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경우 역시 잇몸 질환에 의한 경우와 마찬가지로 블랙 트라이앵글이 자연적으로 해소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교정치료를 하는 중이라면 치아 사이를 평행하게 다듬어주는 치간 삭제술이라는 술식을 통해서 치아 사이에 약간의 틈을 만들어주고 교정치료를 통해 인접 치아들을 서로 근접시켜줌으로써 이 블랙 트라이앵글을 상당 부분 감소시켜줄 수 있습니다.
아, 실제로 블랙 트라이앵글의 크기가 크게, 크지 않은 경우에는 이 치간 삭제술을 통해서 블랙 트라이앵글을 눈에 띄지 않는 수준까지 감소시켜 드릴 수 있으며 이는 대부분의 교정치료에 해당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치간 삭제도 치아에 해가 되지 않는 범위에서 이루어져야 하므로 삭제량은 제약이 있기 때문에 교정치료 중 발생한 블랙 트라이앵글이 만약 구강관리가 잘 안되어 발생한 잇몸 염증에 의해 그 크기가 증가하게 된다면 그만큼 치간 삭제에서 된 블랙 트라이앵글 감소 효과가 감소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정치료의 부작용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시고 염려하신 점 충분히 이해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환자분들의 고민되시는 부분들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